무브가 많이.
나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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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요! 와!
Chair spin. Oh yeah.
우와!
Here we go, here we go.
와! 한 거 아니야?
Casino signature.
와!
이진호.
와! 와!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진조크루의 비보이 카지노라고 합니다. 썸네일 보신 분들은 예상하셨겠지만 정말 정말 감사하게도 오늘 fusiomc 유튜브 채널에서 저의 브레이킹 K에서의 모습을 리뷰해 주신다고 하셔서 이렇게 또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네, 제 요즘 근황 같은 경우에는 더 멋있는 댄서가 되기 위해서 항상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 또 이제 저희 브레이킹 씬과 제가 몸담고 있는 팀인 진조크루의 발전을 위해서 항상 공부하고 다방면으로 노력하고 있고요. 꼭 하고 싶은 말이 하나 있다면은 일단은 지금 이 유튜브를 봐주시는 여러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요, 일단은 요즘 브레이킹 씬이 정말 커지는 게 느껴져요. 요즘 브레이킹에 대해서 관심도 많아지시고, 그리고 이렇게 또 영상을 찾아보시면서 이 문화에 대해 알아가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그 관심과 사랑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관심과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서 한 명의 댄서로서, 한 명의 인간으로서 더 멋있어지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 리뷰 재밌게 보시고 fusiomc 유튜브 채널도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
뷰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런 조합으로는 또 처음이네요. 그럼 이렇게 조합도 새로운데 우리 또 언제나처럼 대놓고 앞광고를 한번 해볼까? 흔들어주세요. <laughs> 오늘 저희가 이제 소개해드릴 영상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테크니션인데 완전히 시그니처로 무장한 테크니션, 바로 진조크루의 카지노 분이십니다.
카지노! 우석이는 카지노를 보면 무슨 생각이 들어?
Flexible.
저는 개인적으로 그 카지노를 보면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핵폭탄. 진짜 엄청나게 강력한 시그니처 기술이 있어서 이거는 진짜 막기가, 와, 말이 너무 길어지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바로 시작하시죠.
네.
Let's go!
1라운드 비보이 카지노 이진호 보여줘.
이번에 열린 브레이킹 K 대회에서
브레이킹 K죠.
비보이 카지노.
Fresh해요.
비보이 카지노. 하하. 카지노 스타일.
이 친구는 진짜 포인트가 아주 확실한 친구 같아.
허허.
와우!
하하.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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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계속 나오죠. 오!
비보이 이진호. 1라운드, 2라운드 이진호.
머리 스타일도 최근에 이렇게 머리 스타일을 변화를 줬는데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비보이 카지노. Here we go.
와우.
이진호 시그니처.
나온다.
호호 호호.
예. 또 시그니처 또 나왔어요.
이진호 시그니처. 호호 호호. 하하. 호호.
이야.
이진호 스타일.
어,
하하.
나온다.
와, 끝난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이진호 시그니처. 호.
우와. 항상 잘 잡는 저 시그니처 freeze.
비보이 카지노.
시그니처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카지노 시그니처. Oh yeah.
와우.
카지노 시그니처. Oh yeah. 비보이 이진호.
저 freeze는 도대체 어느 근력으로 <laughs> 서야 될지.
<laughs>
Oh. 하하. 이진호.
아우.
바로 엄청 어려운 자세인데 좀 쉽게 나온 것 같아요.
비보이 이진호. Oh yeah.
와, 와.
비보이 이진호. Oh yeah. Beat control. 하하.
어,
비보이 카지노.
이야.
하하. 여기 괜찮아요, 괜찮아요.
되게 웬만한 유연성으로는 그냥 상상할 수가 없는 각도에서 막 무브가 많이 나와요.
비보이 카지노.
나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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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요!
하하.
와!
Chair spin. Oh yeah.
우와!
Here we go, here we go. 하하.
와!
하하하하. 하하. 카지노. Chair spin. Oh yeah. Here we go, here we go. 하하. 박자를 갖고 놉니다.
대단하다. 아, 이거.
오.
비보이 카지노.
아,
이게 뭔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못 해드리겠어요.
하하.
이게 다 시그니처라서.
카지노. 보여줘, 보여줘.
그러네요. 체력도 좋다. 와우.
아하하.
오.
우와, 우와, 우와.
Oh! Oh! Yes!
아,
보여주고 보여주고 들어갑니다. 이진호 밀릴 수 없죠. 비보이 카지노 스타일. Yes.
어.
스핀.
저걸 어떻게 한 바퀴여도 저걸 어떻게 한 바퀴나 돌 수 있을 정도로 어떻게 돌지 난
Oh!
어떻게든 돌 수 있는 것 같은데? <laughs>
하하.
어떻게 한 바퀴나 돌지? 약간 이런 스핀이 엄청
와우.
아! 마지막 라운드.
라운드가 굉장히 많은데, 진짜.
에너지가 절대 죽지가 않아요.
Oh yeah.
와. 이 정도면 스핀 박사 아닙니까? <laughs>
하하. 어.
와.
어. 이진호. 아.
아, 잘 봤습니다. 와우. 오, 일단은 가진 게 참 많네.
카지노 분의 리뷰를 보면서 관전 포인트는 일단 되게 다 비슷한 포인트고 비슷한 동작에서 스핀을 하는 것 같지만 사실 자세히 보면은 다 다르거든요, 하나하나가.
음,
그래서 영상을 한 번만이 아니라 이제 세 번, 네 번 보시면서 이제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이나 아니면 다음번부터 카지노 분을 보실 때도 되게 재밌으실 거예요.
음,
다 다르기 때문에.
사운드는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 솔직히 말하면 저는 카지노 본 적 많이 없어요.
어,
왜냐면 크루 배틀 하면 카지노 거의 똑같은 거 했잖아요. 약간 그 엄청 큰 거.
아, 그렇지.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렇게 보니까 되게 unbelievable 느낌 나요.
어,
처음 보는 기술도 엄청 많고 다 어렵고 다 fresh하고 respect.
요, 그쵸. 저도 마찬가지로 이 친구를 크루 배틀에서만 많이 봤었는데, 사실 크루 배틀에서 제일 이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어요. 분위기를 한 번에 가져올 수 있는 그 라운드, 그리고 또 그 라운드가 정말 중요한 라운드에 항상 카지노가 나왔거든요. 나와서 시그니처 무브를 항상 성공하는 그런 엄청난 뭐라고 해야 될까, 성공률을 거의 한 100%를 자랑하지 않나요? 말리는 거 거의 본 적이 없는데 연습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요? 실수가 없잖아요, 거의. 10번 찍어서 10번 다 이렇게 성공할 수 있게끔 연습을 하는 것 같아요. 딱. 이 영상만 봐도 뭐 실수가 거의 없어요, 무브에. 근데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운 무브들입니다. 다 시그니처이기도 하고. 그래서 저도 굉장히 보는데 되게 눈이 즐겁더라고요.
네.
어디서 뭐 이번에 어떤 모양으로 돌 거야? 막 <laughs> 대한민국의 미래. 너무 좋습니다, 진짜. 이렇게 또 저희가 브레이킹 K에서 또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던 비보이 카지노를 리뷰해 보았습니다. 댓글로 혹시 보고 싶은 영상이나 리뷰를 해주었으면 하는 비보이가 있다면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퓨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우리 P, B 아, 이게 팀워크지 이게.
L.